아마도 몇 년 후에는 이 두 선수의 맞대결도 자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덜란드와 독일에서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우리 축구의 든든한 기둥들이죠. 석현준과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 그 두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유럽의 맨땅에 헤딩하다. 석현준 그리고 손흥민, 어디에서든 연결이 되는 두 사람.
인맥으로는 모르고요.
솔직히 모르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은 국가대표 데뷔를 했고
현준이 형이라고 해야 되나? 선배님이라고 해야 되나?
한국에서는 제 후배잖아요.
축구에 대한 열정조차도 통합니다.
축구를 안 할 때는 정말 축구 없이는 못 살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제게는 보물이죠, 보물.
축구 하나로 이어지는 두 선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Right now. 풍차의 고장 암스테르담. 네덜란드의 수도이면서도 이곳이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더욱 특별한 이유는 바로 아약스가 있기 때문이죠. 천구백 년 창단 후 리그 우승컵만 스물일곱 개를 보유하고 있는 네덜란드 최고의 명문 축구 클럽, 요한 크루이프, 판바스텐, 베르캄프를 배출한 이곳에 석현준이 있습니다.
Goedemiddag, ik ben Suk, ik ben Ajax voetbalspeler.
석현준이 살고 있는 하숙집입니다. 친절한 주인 아저씨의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아담한 방. 이곳에서의 일상은 어떨까요?
컴퓨터 많이 해요. 그리고 또 저것도 많이 해요. 여기 이거. 그러니까 제 발목이 안 좋아서 이걸 축구 인생 끝날 때까지 해야 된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무엇 하나 부러울 것 없어 보였던 석현준. 하지만 아픈 발목은 평생 안고 가야 할 짐이라는군요. 발목 부상과 함께 언어와 문화의 장벽 또한 그를 힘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견딜 수 없는 건 아무래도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겠죠. 특히 아버지에 대한 석현준의 마음은 정말 애틋합니다.
아버지는 복싱 선수로 활동 많이 하셨고요. 무서운 분이셨어요, 어렸을 때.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공동묘지 그 맨 산꼭대기 위에서 아버지가 볼 주신 다음에 거기서 차 라이트를 켜고 거기서 리프팅 차는 걸 계속 시키셨어요. 와, 정말 정말 무서웠는데 아버지는 그걸 저를 계속 시키셨어요.
애정 표현부터 각별한 아버지, 얼굴은 못 봐도 목소리만큼은 자주 들어야 한다는군요.
거의 하루에 한 번 하죠. <laughs> 왜냐면 아버지는 항상 제가 있어서 행복하다고 하시니까 제가 삶의 뭐 이유라고 항상 그러세요.
손흥민은 지금 함부르크 공항으로 가는 길, 잠시 후 그가 가장 존경하고 그리워하는 그분이 도착합니다. 그분은 바로 아버지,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부자지간입니다.
아버님 오니까 좋아요?
네, 아, 아빠랑 엄마 오시면 진짜 맨날 기분 엄청 좋아져요.
축구 국가대표 출신인 손흥민의 아버지는 지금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선 그저 아들을 걱정하는 아버지일 뿐입니다. 그 정성 덕분일까요? 손흥민, 이제 곧 복귀를 앞두고 있다고 하네요.
엄마 아빠랑 통화를 하면서 슬프고 억울해서 엄청 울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축구를 못한다는 그 자체가 정말 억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운동을 할 수 있다는 <laughs> 자체가 그냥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손흥민의 일상생활이 궁금하시다고요? 지금부터 그의 숙소를 공개합니다.
아, 이게 지금 되게 깨끗한데 이거 청소하는 게 급하게.
아니요, 원래 원래 네, 지금 바로 지금 <laughs> 지금 청소했어요.
십 대 청년다운 귀여운 모습입니다. 방 곳곳에서 볼 수 있는 태극기, 심지어 축구화에도 태극기, 여기에 좋아하는 축구 스타까지 보통의 젊은 한국 축구 선수의 방과 다르지 않은데요. 그렇다면 축구에 대한 열정은 좀 특이합니다.
항상 잘 때는 꺼내서 끌어안고 잔 다음에 축구공을 끌어안고 자면 축구 꿈을 꿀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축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일 또한 중요한 일과입니다.
음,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니까. 팬들분들도 여러 가지 소식을 들으셔야 되니까.
손흥민은 언제나 팬이 우선입니다. 윤석민 선수와 닮았다는 제작진의 말 한마디에도 신경을 쓸 정도죠.
이 사람이요?
어때? 실망이야?
아니요, 실망은 아닌데. 닮았나? 전 잘 모르겠어요.
닮긴 닮은 것 같은데요. 닮은 꼴 스타가 많기로는 석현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네, 좀 그러니까 뭐 예전에 예, 아 예전에 친구가 말해줬어요.
그 얘기를, 그 얘기를 들어요?
뭐 너 혹시 그 댓글 봤냐? 그래서 제가 예전에 처음 기사 떴을 때 박지, 박주영이랑 박지성이랑 설기현을 섞어놨다 이런 소리를 딱 들었어요. 근데
딱 한 명만 딱 닮았다고요.
아, 저 박주영 선배님.
단 일 초의 고민도 없이 박주영 선택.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석현준의 방에서 유독 눈에 띄는 것은 신발이었는데요. 어림잡아 스무 켤레 정도 정말 많군요.
제가 좀 신발에 한이 많아서 <laughs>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신발을 많이 못 사 신었어요. 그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요. <laughs> 일단 사이즈가 맞는 게 없어서 한국에서 구하기 힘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신발을.
발이 몇인데 구하기가 이렇게.
발 삼백이요.
무려 삼백이랍니다. 이 큰 발로 어떻게 잘 뛴다는 걸까요? 확인 들어갑니다.
준비 딱!
왕년에 달리기 좀 했다는 피디와의 한판 승부. 출발이 좋지 않아 이 차 시기로 넘어갑니다.
준비 딱!
역시 상대가 안 됩니다. 승자의 여유를 부리는 석현준. 알고 보면 참 깜찍한 청년입니다. 그가 가진 최고의 매력은 역시나 무엇을 하든지 진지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연습 경기도 연습처럼 하지 않는 석현준. 팬과 감독, 동료 모두가 그 노력의 결실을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He tries to do his best always and uh, he gives always hundred percent, and uh, that's very good about him. He still improved a lot uh, since uh, last year.
동료들이 뭐 다 잘해주고 처음 온 동양이니까 신기하고 그러면서 말도 많이 하고 동양에 대한 뭐 그런 문화 막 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 북한이랑 한국이랑 맨날 싸우냐 <laughs> 이런 거 막 많이 물어보고 그러다가 많이 친해졌어요.
아직은 경기장을 뛸 수 없지만 손흥민은 이미 함부르크의 미래로 콕 찍혔습니다. 가장 어리지만 가장 기대되는 한국 청년.
사진 많이 찍어본 선수인데 많이 찍어봤어요?
아니요, 저 처음 찍어서 너무 어색하고 당연히 멋있게 나왔으면 좋겠죠.
함부르크의 진짜 스타가 되려면 실력으로 뭔가를 보여줘야겠죠. 성공을 위해 다시 한번 맨땅에 헤딩!